자, 안녕하세요. 한동생 엔더맨입니다. 오늘은 음, 뭐라고 해야 되지? 만약에 플레이를 해요. 상대를 검색이 뜰 거예요. 그러면 저희가 저희가 내, 내, 내가 이렇게 만드는 것만큼 이렇게 그 이렇게 돼요. 그래가지고 상대하고 결투를 하는 거죠. 뭐 이거 어떻게 해? 이거 돌리는 거였어? 아유, 이게 어렵네. 갑자기 어려워졌어. 오케이. 이걸로 엄청 길게 제가 이걸 맥판을 해놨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이십육 단계입니다. 유후! 여러분들, 그리고 원래 원래 뭐지? 원래 이 스킨이 아니었어요. 근데 이 스킨을 제가 그 열쇠를 얻으면 하나씩 스킨을 뽑을 수 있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, 제가 거기서 이 연필을 뽑은 거고요. 음, 그렇습니다. 이렇게 이십, 이십, 이십. 제가 돈을 음, 일 케이? 일 케이인가? 모르겠지만 많이 모았어요. 아, 광고 그만 좀 나와. 오케이. 저쪽 광고가 나와가지고 상태 검색해서. 오, 저 스킨은 뭐야? 길게 하면 길게 할수록 좋은데 이렇게 늦게 해, 저 사람은. 근데 그 이 맵에 이 맵에 대해서는 잘 맞는 다리가 있어요. 무조건 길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. 잠깐만, 잠깐만. 같이 가. 같이 가. 야, 같이 가자고. 같이 가. 이제 길게. 오케이, 역전. 역전했다. 여기 이 계단에서는 갈고리를 만들어야 돼요. 그래야 갈고리를 걸어, 걸어가지고 올라가죠. 이건 짧게 이제 여기부터 이만큼, 이만큼씩, 이만큼씩 하면 조금, 조금 더 길어지면서 이제 갈고리 모양. 이렇게 하면, 이렇게 해가지고 날아가면 이렇게 해서 돈을 얻는 겁니다.
오케이. 여, 저기서, 여기서 제가 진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음. 광고 그만 좀 먹어. 오케이. 너, 이, 너 나 이길 수 있겠어? 아니, 내, 내 다리가 이렇게 긴데? 여기서는 말이죠. 갈고리 모양으로. 아, 좀 길게 해가지고 갈고리 모양. 어? 이 물에서는 동그라미가 좋아요. 안 좋네. 빨리 가! 이제 길게 바꿔. 날자. 이렇게. 이제 이렇게 바꾸란 말이야. 참 내가 지, 내가 지는 건 아니겠지, 설마. 역시. 제가 진 적이 한 번도 없, 없, 없다니까요. 여기서는 세모가 좋을 것 같아요. 이 울퉁불퉁한 데에서는 이게, 아, 세모로 했다간 큰, 큰일 날 뻔했네. 좀 더 길게. 갈고리 모양. 갈고리를 다 걸어. 제가 이겼죠, 딱 봐도. 점. 오케이, 이십! 나이스. 사십, 돈 사십 개나 모았고. 아, 광고 그만 나와, 제발.
적군은 바로 근처에 있을 거야.
음, 선물? 제가 연필이잖아요. 그, 이게, 어, 어, 이게 갈고리로 하는 게 좋았다. 왜냐면 다 걸어가지고 가거든요. 빠, 부셔!
이 전략이 좋다. 길면 장, 장땡인 것 같은데. 여기서는 구부러진 길이니까 이걸로 바꿔. 오호! 점프! 나 이거 잘하는 것 같아요. 어, 광고 또 나와?
ウケる。
お腹痛い。
여러분, 보너스 레벨이면, 여러분들 보너스 레벨이면 막 이런 긴 건 안 되고 굵은 게 좋아요. 그래야 다 먹을 수 있어요. 면접이 넓으니까. 면접이 넓게 해야 돼요. 면접을. 면접을 넓게. 이렇게. 이런 식으로 면접이 넓게. 느리게 가는 것도 괜찮아요. 밀집이 이것만 다 먹으면 돼요. 코인만. 다 안 먹어도 되지만 코인을 먹으면 더 좋은 거잖아요. 점프! 점프! 왜 계속 울리지? 백이! 백 개 넘어. 이 뭐야, 광고 또 나와. 여러분들 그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입니다. 원래 처음에 이거였거든요. 근데 제가 그걸 얻어가지고 연필로. 아, 나 헬기도 갖고 싶은데. 이게 막판입니다. 이게 막판. 여러분들 이게 반응이 좋다 하면은 이걸, 이 플레이를 좀 많이 해, 해드리겠습니다. 오, 이거 가시 뭐야? 오, 가시 뭐야 이거? 이 올라가는 데에서는 이게 안 좋아. 이게 너무 느긋. 아니, 더 길게 해야 돼. 엄청 길게 해야 빠르단 말이야. 역시. 오케이.
내가 이겼다! 진 적이 한 번도 없네, 진짜. 십오, 삼십이 골드. 여러분들, 그, 응, 이 상자. 제발 주스 나와! 주스 나와! 주스 나와! 아, 여러분들 그럼 이만 안녕. 아, 주스 나오면 좋았는데. 엠빠.